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은 바울의 관례, 그의 규례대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동안 성경을 강론하더라. 바울이 가지고 있던 자신의 규례, 관례, 우리는 성경에 말씀하신 칠 대 흐름, 칠 대 성경의 여정을 가지고 우리의 규례, 관례를 삼는 응답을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성삼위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이게 우리의 인생의 시작입니다. 인간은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을 바로 알 때 그 인생이 시작되어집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계획, 그림. 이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난 요 저주 가운데 인생의 문제가 왔죠. 모든 문제 하나님을 떠나 사단에게 잡힌 저주재앙의 문제. 그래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놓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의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자녀의 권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는 순간 영원히 망할 수 없는 로마서 팔 장 그 누구도 그 하나님의 사랑 손에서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는 모든 죄와 어둠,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너를 해방하였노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이때부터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떠나 있는 우리 인간의 운명 문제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되어집니다. 인생의 시작은 하나님을 바로 알 때 하나님을 만나는 구원의 축복을 가지고 <clears throat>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어진다. 어떻게 시작되어지느냐? 두 번째가 혼자서 어디서든 살아남게 되어지는 렘넌트의 응답. 구원받은 자가 렘넌트입니다. 그렇죠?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더 어려움이 오고 모든 것이 망하고 멸망할지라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너희는 그 그루터기에 있는 거룩한 신이라.
혼자서 살아남는 요 축복. 그래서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혼자서 살아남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진짜 부름받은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를 자꾸 nobody, nothing 현장으로 인도하십니다. 실수하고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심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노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너를 옮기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너를 완전히 해방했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확인시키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축복을 갖고 있다 보니까 혼자 있는 게 혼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구원받은 자라면 그 어떤 환경, 사람, 여건보다 이게 누려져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래서 어디서든 살아남는 열 가지 비밀, 열 가지 성공의 방법, 그 시작이 독립입니다. 혼자 서도록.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언약 따라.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와 완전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완전한 축복을 계속 확인하는 인생의 여정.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coughs> 바꾸시는 거죠. <coughs> 발판. 열 가지 비밀입니다. 어떻게 발판이요? 지금까지 내가 문제, 어려움, 저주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요 비밀 속에서 축복으로 바뀌는 발판. 순간순간 우리 자신의 한계, 무능을 보지만 그 무능이 오히려 영적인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집중했더니 참된 능력을 소유하고 회복하는 발판이 되어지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처. 그 상처가 그냥 상처가 아니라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내 자신을 집중하게 만들고 성장하게 만드는 달란트예요. 이런 응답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발판은 뭡니까?
모든 것을 바꾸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거기서부터 새롭게 시작되어진 내 인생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여정을 따라갔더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지금까지와는 다른 역발상, 숨겨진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 영적 사실을 확인하는 시간으로, 오히려 nobody, nothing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everything, everybody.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게 베스트, 최상의 조건, 응답의 조건이 되어지는 것이고, 더블유아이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사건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이 계속 확인되어지는 렘넌트로 우리를 세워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모든 지나간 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문제라고 여겼던 거, 아팠던 거, 힘든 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예비된 응답으로 확인되어지는 거죠. 그 옆, 열 번째 발판의 첫 시작이 뭡니까? 그 시작이 하나님의 절대주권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시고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허락되어진 일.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상처가 상처가 아닌 나만이 받을 응답을 놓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별한 특혜요, 은혜다. 역대상 이십구 장 바울의 성전 건축 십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의 절대주권. 요 절대주권을 모든 것이 하나님 아셔 그렇게 하고 멈춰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속에서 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서밋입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성부 하나님은 말씀 따라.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이 말씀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너희가 온전히 되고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렴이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능력을 자녀들에게 회복시킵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에게 주어졌노니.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정확히 더 깊이 알아가도록 하나님 주시는 거죠. 요때 하나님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방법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만 남게 하는 것이다. 그 그리스도로 모든 것들이 해석되어지고 재발견되어질 때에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참된 능력을 하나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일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생각은 마음은 자꾸 단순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고민하고 해석하고 편집하고 그렇게 되어지면 편집되어진 그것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자꾸 설계 디자인 되어질 것이니까요. 요 축복을 누리는 것이 성전, 고린도전서 교회 비밀이죠. 삼 장 십육 장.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는 절대 무너질 수 없죠. 반석 위에 세운 교회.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요 교회에 성취되어진 겁니다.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래서 내 자신이 이 성전이요 교회, 망할 수 없는 존재. 오늘도 이 속에서 내 자신이 발견되어질 때 하나님은 이런 나에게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다르게 보여지는 이런 눈들이 열려지게 되겠죠. 여섯 번째 비밀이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현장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교지입니다. 바울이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갔는데 그 고린도에 로마에서부터 온 나그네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 이들을 만남으로 생업이 같아서 같이 지내며 업을 나누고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안식일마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강론하였더라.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간 것 같은데 속 허락하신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만남, 전도자, 그리고 복음 받을 곳 예비된 자 다 준비되어져 있는 거죠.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현장, 우연히 간 곳이 아니라 어떤 정책에 의해서 내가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도자와의 만남을 놓고 또 그 만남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그 지역에 숨겨진 제자를 채우는 이런 응답을 놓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현장이라는 것을. 이런 응답이 되어질 때 모든 것들이 그죠? 요런 하나님의 약속들이 내 인생에 자꾸 발판, 메시지 되어질 때 모든 것들이 바뀝니다. 사도행전, 아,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에는 모든 시간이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 속에 생사화복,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있는 사건입니다. 생사화복을 알고 내 안고 일어섬을 다 아시는 하나님, 모든 생각과 내 혀의 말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생사화복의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 것일까?
아멘.
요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면 그 응답은 간단하게 집중되어지겠죠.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이 시한부 인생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매여 있는 자, 미래를 계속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자, 사단에게 잡힌 겁니다. 우리는 뭡니까? 허락되어진 오늘을 최고의 축복으로. 그래서 우리가 집중할 것은 뭡니까? 삼오늘을 통해 나의 오늘의 상태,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것이 서밋의 여정이고 전도자의 여정이고 모든 문제와 상처와 근심, 걱정, 염려를 바꿀 수 있는 길이다. 근심되고 염려되는 거 두려운 게 있다. 미래를 놓고. 그렇다면 뭡니까? 그걸 가지고 오늘을 자세히 보면 최고로 오늘이 준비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죠? 뭐든 새롭게 시작하면 되고. 왜? 이미 내가 생명 얻었고 완전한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하는 요 비밀 속에 내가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내가 발견되어진 상태 속에 삼오늘의 축복, 지금도 나를 정확하게 인도하고 계신 말씀, 그 말씀 속에서 복음을 자꾸 찾아내고 그리스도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비밀을, 생명의 역사를, 여기에 내 인생이 집중되어지는 기도의 비밀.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속에서 주시는 똑같은 만남, 똑같은 사건인데 다르게 보여지는 증거, 전도의 비밀, 삼오늘의 축복에 집중하는 거죠.
이제는 영원한 것을 준비하는 겁니다. 죽음 이후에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일 절에 영원한 내세. 그래서 우리가 사는 날은 뭐 하는 날입니까? 영원한 것을 준비하는 것이 이 땅의 시간표입니다. 많이 가지고 많이 소홀히 이 땅의 것 가지고는 잠시 잠깐 다 소멸되어지는 것. 영원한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지고 그 복을 누리고 그 복을 누리는 것이 내가 가야 될 곳을 나에게 준비되어진 응답을 찾아 누리는 또 길이 되어지는 거죠. 전도자의 상급, 우리의 열매는 전도자의 상급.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전도자에게 대접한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진행되어져 있는 이 열 가지 발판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응답으로, 유일성으로, 참된 능력을 소유하는 길로 변화되어지는 요 비밀을 놓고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일매일 오늘의 응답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 우리가 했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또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지나갔던 것 한참 나와서 강조할 때는 또 하다가 지나가면 또 잘 안 되고 하니까요. 실제로 나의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삼오늘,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집중해라. 말씀은 뭡니까? 나에게 답이 되고 힘이 되어지는 것. 이걸 보고 이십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사 하면은 계속 생각하고 항상 생각하고 그런 의미도 있지만 진짜 나에게 힘이 되어지는 그거 한번 맛버리면 그거 오래 가거든. 내 인생에 진짜 답이 되어진 그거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답이 나와져요. 그걸 보고 이십사라 그런다. 그러니까 복음이 실제로 나에게 한 번만 딱 부딪혀 오기만 하면 어떤 문제가 와도 순간 뭐 흔들리고 당황할 수 있지만 결국 또 내가 가진 체험한 답으로 돌아가는 것이거든. 오늘의 말씀. 요걸 가지고 매일매일 집중하는 나의 영적인 상태. 그러다 보니까 오늘 기도는 뭡니까? 오늘의 기도는 나의 생각, 나의 기준, 나의 목표, 나의 눈이 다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세상에 감당치 못해. 세상하고 다르단 말이거든. 세상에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답이 있는 자들은 쉽게 해결하는 거죠. 이게 정말 우리의 답이 되어지고 길이 되어지도록. 오늘의 기도는 다른 생각, 다른 눈, 오늘도 우리는 다른 말을 할 수 있는 나의 상태를 회복하는 것이다. 매일매일을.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요 흐름 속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분명한 증거가 있거든. 내 개인 치유에서부터 개인 생각, 개인 마음, 개인 관점. 그러다 보니까 어제도 똑같이 보였던 그 앉은뱅이가 오늘 내가 요 은혜와 흐름 속에 있다 보니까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내 직장 동료가, 우리 가족들이, 모든 구성원들이 이런 응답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보여지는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시스템, 영원한 작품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번 주 화요 집회 제게 좀 계속 남았던 메시지는 사도행전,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들이 뭐냐? 바울의 최초 선교팀, 선교라는 중요한 하나님의 일 이전에 그들은 성령 인도 받기 위해 금식했다. 하나님의 일을 놓고 요런 축복을 놓고 요런 축복이 나에게 응답으로 실제화 되어지기 위해 우리가 진짜 해야 될 게 뭐냐? 집중. 기도죠, 기도. 계속 반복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이 나에게 주어질 수 있는 그 영적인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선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선교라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놓고 그것을 내가 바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갈 수 있어야 되겠다. 성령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상태. 그래서 우리가 계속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딴 거 없습니다. 강단 말씀 주신 거 다시 한번 잠깐 정리하고 생각만 해도 또 그것이 우리 수요 전도학교에는 또 어떻게 연결되어지는지, 이 응답 가지고 내가 또 조용히 혼자서 또 집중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치유학교 때는 또 어떻게 연결되어지는지, 그리고 우리 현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연결되어지고 전달되어지는지, 요거 조금만 우리가 집중해서 볼 때 하나님은 대단해서 바울팀을 쓰신 거 아니라 바울팀을 쓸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준비되어졌다. 우리는 동일한 응답 속에 집중하면 되는 거죠. 사도행전 십육 장 <clears throat> 육 절에서 십일, 십 절. 하나님은 바울팀이 아시아에 가려고 할 때 아시아의 문이 닫히고 그날 밤에 환상 중에 마게도냐로 가라 말씀을 주셨습니다. 문이 닫힐 때 내 뜻, 내 생각, 내 나름대로 기도하고 인도받는데 뭔가 잘 안 되질 때, 그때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주권 속에 더 좋은 것을 준비해놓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는 드로아의 방, 우리에게는 이게 무기죠. 이게 재산입니다. 하나님께 정말 집중하고 정말 복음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 안에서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시 해석되어지고 정리되어지는, 그렇게 정리되어지다 보니까 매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나에게 정확하게 현장과 들어맞아 주구나. 요게 실제화 되어지지 않으면 학원하고 다를 게 뭔 거죠, 교회가. 그래서 이런 축복들을 누릴 수 있도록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는 로마로 들어가기 이전에 로마로 들어가기 이전에 하나님은 바울팀들에게 두란노 운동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강론하는 요런 문을 여시고 요런 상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정말 중요한 응답을 놓고 하나님은 분명히 구원받은 자에게 요 축복들을 준비하고 예배해 놓으셨거든요. 그 응답을 받기 이전에 나의 상태, 날마다 이같이 두 해 동안 했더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헬라인이나 유다인이나 다 하나님의 말씀 듣더라. 날마다 내 자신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이게 안 되면 응답받은 이후에 어떻게 해요? 항상 우리가 한번 봅니까? 바뀐다니까요. 축복의 열매가 진짜 축복인데 그게 뭔가에 또 올무가 되어지는, 통로가 되어지는, 틈이 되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응답 이전에 참된 능력이 뭡니까? 오늘도 날마다 그리스도 복음으로 내가 만족하고 힘이 나고 답이 되어지는 이십사의 비밀 속으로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내 환경, 내 수준, 내 능력과 상관없이 이십오의 축복 속으로 초월되어지는 나를 자꾸 발견하게 하시는 거죠. 그때 증거, 응답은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요일을 놓고 오랫동안 기다릴 수 있는 자가 진짜 능력을 가진 자다. 이게 진짜 답이 안, 안 되면 한계가 오겠죠. 조바심이 나겠죠. 근데 진짜 맞다면 어느 정도 답을 해야 됩니까? 안 되어줘도 상관없이 나는 이 길을 가는 것이다. 실제 거기에 사단은 무릎 꿇고 천사는 수종 들었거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요 비밀의 증인으로 오늘 전도학교는 뭡니까? 열 가지 발판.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전달되어지기를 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발판을 가지고 모든 것들을 바꾸는,
아멘.
전도 이전에 나의 상태를 확인하고 응답 이전에 참 능력을 소유하는 요 응답의 증인으로 우리는 현장에 깃발 들고 서 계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파수망대로 플랫폼으로 사용하셔서 생명 얻을 자, 답이 필요한 자, 하나님이 붙이시는 이런 증거들이 계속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가졌던 규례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응답의 여정, 성공의 여정이 우리 인생에 나의 관례가 되고 나의 규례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고 실제 것이 되어지도록 집중하는 우리 개인의 상태가 회복되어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